여러분 안녕하세요. 그 초등 어떤 분이 어떤 선생님이 나는 초등학교만 가르치겠다 해가지고 초등 전문 학원을 이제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광고를 하고 그러면 애들이 막 들어와. 근데 몇 학년이 들어오냐면 일, 이, 삼 학년 애들이 들어와. 그리고 한 사 학년 이 학기 정도만 돼도 그 중에 좀 똘똘하거나 잘하는 애들은 벌써 중학교 전문 학원으로 들어가. 그러니까 요즘에는 중학교 전문 학원, 어, 이라도 좀 선행학습을 많이 하는 초등도 받아요. 초등부터 받아. 그래가지고 한 사 학년 이 학기 정도만 돼도 그 중학교 전문 학원으로 뺏기는 거야. 그러면 이 선생님은 어떤 생각으로 맨 처음에는 시작을 했냐면 일 학년부터 육 학년을 가르치리라 라고 생각을 하고 초등 전문 학원을 차렸지만 결국은 일, 이, 삼 학년, 찍히야 일, 이, 삼, 사 학년 정도만 가르치는 그런 학원으로 되고 해가 감에 따라서 이게 들어오는 학년이 점점 더 낮아져. 일, 이, 삼, 사 학년까지 있다가 그 다음에는 일, 이, 삼 학년이 있고 그 다음에 일, 이 학년이 있고 뭐 이런 식이 된다는 말이에요. 왜냐면 그러니까는 엄마들이 육 학년 겨울방학 때까지 하고 선생님 그동안 잘 배웠습니다. 빠이빠이 이게 아니라 어, 초등학교 전문 그 학원인 경우는 아, 이분이 중학교에 대해서는 잘 모를 것이다. 뭐 이런 편견이랄까 이런 게 많아가지고 결국은 똘똘한 애들 같은 경우는 사 학년 이 학기만 돼도 다른 중학교 전문 학원으로 옮기고 뭐 이런 일이 발생을 한다니까요. 그러니까 중학교 전문 학원도 마찬가지야. 중학교 전문 학원도 어, 중학교 전문 학원이니까 일, 이, 삼 학년, 중학교 일, 이, 삼 학년을 가르치리라 하고 이렇게 만들었지만 결국은 중학교 삼 학년 겨울방학까지 보내고 선생님 그동안 잘 배웠습니다. 빠이빠이. 이런 애들은 없다는 거예요. 잘하는 애들은 중학교 이 학년 정도만 돼도 벌써 옮기고 아니면은 어, 그런 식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선생님은 일, 이, 삼 학년까지 가르치겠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어, 결국 다니는 애들은 일, 이 학년 뭐 요 정도만 다니고 말더라. 아, 아니면 정말 공부 못하는 뭐 중삼이 다니거나 뭐 그렇게 되겠죠. 그래가지고 이런 걸 좀 해결을 해 볼 수 있는 방법은요. 제가 그 그림 같은 거, 사진 같은 거 이제 보여드렸잖아요. 저도 이- 오늘 좀 일찍 와가지고 이거, 이거 만들고 뭐 코팅하고 이거 뭐 붙이고 이거 하니까 시간이 제법 가요. 한 두 시간 정도 걸렸어. 두 시간 정도.
저 같은 경우는 오늘 붙인 거는 그 고등부, 고등부 커리큘럼, 뭐 고등부에 대한 어, 것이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애들이 뭐 고등학생이 된다고 해도 뭐, 뭐 학원을 나가거나 그럴 생각은 없어 해요. 그러니까는 뭐 멀리 뭐 어디로 뭐, 뭐 가, 멀리 뭐 어디로 뭐 전문적인 뭐 그런 특목고 뭐 거기서 이제 그 숙식을 다 기숙사로 들어가는 그런 거 아니면은 애들이 그 뭐 갈 생각을 안 하고, 혹시 멀리 가서 기숙사로 들어간다고 해도 줌으로 할 생각을 애들이 하고 있어요. 아무튼 그래서 어, 저 같은 경우는 고삼까지 가르칠 수 있는 몇 안 되는 어, 선생이다라는 이미지가 애들 머릿속에 박혔어 이미. 그러니까 저희 동네는 그렇거든요. 고삼까지 가르칠 수 있는 어, 선생이 별 많지가 않아요. 영어도 그렇고 수학도 그렇고. 그래가지고 애들이 이렇게 고삼까지 가르칠 수 있는 그 선생님이다라는 게 머리에 박혔기 때문에 뭐 어디 뭐 고등학생이 돼서 뭐 그만두거나 뭐 이럴 일은 없는데, 그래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옛날에 해법 영어도 하고 뭐 이랬으니까 약간 프랜차이즈가 좀 초등 중심 뭐 이런 거잖아요. 저는 물론 그 여기가 애들도 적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초중고를 다 받아야 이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초등학교는 해법 영어를 이제 프랜차이즈로 했었던 건데 지금은 이제 안 하고 있지만, 그래가지고 이런 걸 계속적으로 어필을 해야 지금 다니고 있는 애들 말고, 그러니까 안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 보통은 해법 영어 간판을 보고 그냥 초등부 전문인가 이런 식으로 그냥 그냥 생각하고 지나간단 말이에요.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정말 어 그런 자료들을 항상 이렇게 펼쳐놔. 그러니까 시뮬 그 삼 개년 모의고사 엄청 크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맨날 이 밖에 둬, 바깥에다 둬. 그리고 막 펼쳐놓고 아니면 그게 크니까 이렇게 딱 둬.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도록. 아무튼 학원에 누가 상담을 오거나 이러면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. 그래서 어, 대, 어떤 엄마는 여기 고등학생도 가르쳐요? 뭐 이런 식인 거예요. 여기 중학생도 가르쳐요? 뭐 이런 식인 거예요. 초등보다 중고 비율이 더 높은데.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지속적으로 약간 그 뭐 몇 학년까지라도 우리는 가르칠 수 있다 뭐 이런 지속적인 이렇게 show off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뭐, 뭐 여러 가지를 하지는 않고, 그리고 너무 찌질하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복사 해가지고 그걸 갖다 이제 붙여놓고 했는데, 정말 이제 멋있게 하려면 이런 거 팜플렛이나 이런 걸로 두꺼운 종이 이런 걸로 딱 해가지고 교실 벽이나 밖에다가 막 붙여놓고 막 이런 식으로 하면 예, 더 멋있겠죠. 그러니까는 그 초등 전문이지만 중등도 할, 하실 생각이 있는 그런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중등 전문 교재를 화려하게 디피를 해 놓던가 이런 식으로 좀 보여주는 게 있어야 된다니까요. 그러니까 고등부를 가르칠 마음이 있는 중등부 선생님은 고등학교에서 잘 나가는 그런 교재, 아주 눈에 확 띄는 그런 교재를 쫙 디피를 해 놓는다든가 그런 게 필요합니다. 그러면 애들 은연중에 애들이 이제 그 머리에 이제 심겨지는 거죠. 아, 이 선생님은 고, 고삼까지 가르칠 수 있구나. 아니면은 초등부를 다니는 애들도 아, 이 선생님은 중등부도 가르칠 수 있구나. 뭐 이런 식으로, 예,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 한다는 거죠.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게 약간 환경을 그렇게 만드는 게 약간 좀 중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예, 여러분, 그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편히 쉬세요.